안녕하세요, 돼지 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꿀꿀. 이번에 해볼 게임은 브롤스타즈 새로운 이벤트 보스전! 보스전이래요. 플레이어 세 명이서 보스를 잡는 거라고 하는데요. 어떤 걸로 하면은 보스를 잡기가 좋을까? 음, 일단은 그냥 콜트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두두두둔! 보스! 가자! 보스 없애러 가자! 와, 저거야? 몇 초 안에 잡아야 되는 건데? 일단 때려! 다다다다다다다. 정확하게 때려야 돼요. 이게 공격할 수 있는 그 총알이 차는 횟수가 정해져 있으니까 빨리 잡으려면은 무조건 빗나간 거 없이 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정, 정확하게 전부 다 맞춰야 한다는 거. 아, 잠깐만. 아, 이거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죽으면은 끝장나는 거 아닐까? 뭘 쏘네? 포포포 포포포포포포. 이야, 다다다다다다. 아, 안돼. 궁극기가 안 맞았어. 궁극기가 빗나가면 굉장한 손실이거든요. 아, 아, 엄청 아프다. 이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노, 이십 초나 걸려? 와, 세상에. 부활하는데 이십 초라고요? 어, 엄청난 딜 로스. 쫄따구도 나오네 이제. 그거 좋겠다. 이거 그거 술병 던지는 거 좋겠어요. 계속해서 데미지를 줄 수 있으니까 술병을 던지면은 가만히 있는 시간이 길어 보니까 보스가. <laughs> 친구야, 도망만 가지 말고 공격을 해, 공격을. 나나나나나. 쫄따구 없애, 쫄따구. 쫄따구 없애고 다다다다다다다. 도망을 치다가 어디 갔어? 우리 파이퍼 나왔다. 아이고, 이십 초 동안 공격 못해요. 그러면은 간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별로 안 센 것 같은데 콜트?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약한 것 같지? 터지는 것보다는 그 숨어서 체력 채운 다음에 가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딜을 못해도 그동안에. 이야, 다다다다다다. 아, 잡았다. 삼 분이나 걸렸어. 엄청 오래 걸렸네. 와우. 어, 팽이 괜찮을 것 같은데? 대포가 계속 쏘잖아요. 한 방에 일 퍼센트 정도 단다. 아, 뭐야 저거. 와, 처음 봤어 방금 쓰는 기술. 이거 대포 어디다 설치해놔야지 잘 설치했다고 소문이 날까? 여기다 설치하자. 그렇지. 대포 쏴. 안돼, 대포야 터지면 안돼. 대포야, 대포야, 그렇지, 잘한다. 덩치가 크니까 대포를 잘 맞는구만. 와. <laughs> 안돼, 대포! 대포는 내가 지킨다. 그렇지, 대포 엄청나게 꾸준 딜 넣고 있고요. 대포 좋은 것 같은데? 몸탱이가 커가지고 무조건 다 맞아.
오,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대포 좋아. 아까 삼 분 이십 초. <laughs> 야! <laughs> 없어졌어? 그냥 없어졌다고? 나쁘진 않은데요. 좋지도 않은 것 같아요. 불이나 한번 해볼까? 이거 못 잡겠는데? 하드? 왜 하드로 돼 있지? 왜 하드로 돼 있죠? 난 일반으로 가고 싶었는데 왜 하드야? 봐봐, 이거 하드야. 왜 하드야? 아까 노멀이었잖아. 아, 난이도가 올라가서 그랬구나. 이거 하면 안 되겠다. 그럼 꾸준하게 불 한번 해보자. 불로 가보자. 불로 가보겠습니다. 붙어서 때리면은 데미지가 엄청 세니까 맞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조작을 잘해가지고 봐봐요. 최대한 붙어서. 아, 하드라서 막 박치기 이런 게 있었구나. 아, 쏘고서 도망가. 세 발 찰 때까지 그냥 계속 도망쳐. 찼어 찼어. 저는 다시 붙은 다음에 쿵쿵쾅쾅쾅. 아, 아파요 아파요. 괜찮아요. 맞은 다음에 도망간 다음에 체력 꽉 찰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 도망가! 그렇지, 이렇게 도망가 주시면 됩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 친구 빵 빵 빵 빵. 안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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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도망가, 이제 도망가. 도망가서 체력을 채우고 로보트가 저 친구 따라가게 둔 다음에 저게 그냥 때리면 안 되고요. 그 공격을 할 때 이천육백씩 칠천이백 들어가는 거예요. 세 발 때리면은. 엄청나게 강력한 거라고 볼 수 있죠. 빵 빵 빵. 도망가 이제. 그렇지. 좋았어. 아, 괜찮은데 이번 판? 아까 육십팔 퍼센트 할 때 한 삼 분째 됐는데 빵 빵 됐어 됐어. 와, 좋아 좋아. 하드 모드. 쭝쭝쭝. 아, 어, 안돼! 아, 다행이다. 안 맞았어. 아! 아! <laughs> 얘들아, 안돼! 도망가! 리코야! 아! 이걸 못 깼네. 그래도 아까보단 낮았다. 아, 아까보단 좀 낮은 것 같아요. 발라! 발라 좋은 것 같아. 이거. 이거 좋을 것 같아요. 술병만 던지면 되거든요. 봐봐요. 이거 봐봐, 이렇게 오래 서 있잖아. Dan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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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병. 와, 술병 좋다. 술병 완전 제대로네, 이거. 이동하는 저 공간에, 그렇지, 이렇게. 와, 와, 이게 불보다 난 것 같은데? 두 개 던져. 한 번에 세 개 던지자. 가만히 섰을 때. 셸리야! 셸리야, 너 왜 가만히 있어? 움직여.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거 또 다 잔뜩 뿌려주면 좌좌좌좌좌좌좌좌좌. 그렇지. 움직이는 모든 구석. 아! <laughs> 술병이 가득 차 있는 것이야. 그래, 가만히 서 있어. 계속 서 있어. 내가 잡을게, 얘들아.
내가 잡을게. 내가 내가 잡을게. 내가 잡는다고. 이거 내가 돌면서 잡을게. 걱정하지 마. 그 쫄따구 잡았죠. 쫄따구 거의 다 잡았어. 발라 진짜 좋네. 데미지가. 하나 둘 하나 둘. 야! 부시면 어떡해! 부시면 내가 맞잖아. <laughs> 다 잡았어, 다 잡았어. 팔 퍼센트, 팔 퍼센트, 칠 퍼센트, 육 퍼센트. 어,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술병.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안 남니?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이제 다, 다 잡았어. 아, 아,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잡았다! 와! 와, 잡았다. 휴, 해냈고요. 하드 완료. 와, 발라가 진짜 좋네요. 혼자서도 잡을 수 있겠어. 헉, 이번엔 expert야. Expert는 뭘로 도전하지? 화난 보스가 되기까지 이십육 초? 보스가 화가 난다고요? 화나면 어떡해? 화가 나면 화가 나는 거겠지. 여기다 뿌려. 돌아 돌아. 그리고 화났다! 보스 화났다! 화났어! 화나면 어떻게 된 거야? 이동속도 빨라졌는데? 아! 아, 굉장히 화가 났어. 단단히 화가 단단히 났습니다. 그냥 화가 난 게 아니야. 단단히 화가 났어. <laughs> 어떻게 잡지? 쇽, 술병, 술병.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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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병 되죠? 아, 아, 안 돼! 아, 이럴 수가! <laughs> 아, 반란 나쁘지 않았는데 팀원이 둘 다 근접이라 그게 힘들었어요. 뻔, 뻔, 아, 아파! 밀어! 빠! 버텨, 버텨! 버티다가 뻔, 뻔, 뻔. 셸리 좋네. 아, 안 돼요! 내가 당하면 안 돼! 내가 당하면 끝장이라고 생각해! 절대, 절대 끝장나면 안 돼! 도망가! 겨우 expert다! 깰 수 있다! 빵! 밀어내는 게 좋네, 보스를. 나에게 맡기라고? 아, 못 맡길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나한테 무조건 맡겨야 돼. 무조건 내가 해내야 된다. 아, 아파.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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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총 총 총 총 총 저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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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서 끝까지 살아남아. 무조건 살아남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 expert 성공. 예, 해냈다. <laughs> 마스터! 이번엔 마스터거든요? 마스터는 뭘로 가는 게 나을까? 이걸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팸! 팸 한번 해보자. 투투투투투투투투. 오, 벌써 쫄, 쫄, 쫄들이 벌써나. 쫄들이 벌써나. 이거 다음에 벽에 붙여가지고 다시 설치해야겠어요. 여기 돌자, 여기 돌자, 여기서 돌자. 돌면 돼, 여기서 돌면 돼. 아, 괜찮아. 나 체력 회복할 수 있으니까. 오, 대포! 오, 대포 뭐야? 오, 부서져 버렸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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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heal, heal, heal. Heal하고, 아, 아, <laughs> 내 장판. 내 장판 버티지 못하고. 아우, 너무 아프다. 아우, 두 대 맞으면 죽어요. 죽었다, 나 죽었다. 피했어, 피했어. 보셨어요? 피한 거? 아, 다행이네. <laughs> 아! 와, 잘했는데 진짜. 팸보다는 다른 게 나을 것 같아요. 장판 하는 거 말고 뭐가 있을까? 도움이 되는 게. 엘 프리모. <laughs> 엘 프리모 간다. 엘 프리모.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 아, 벌써 처치돼 버렸네. 한 명이. 큰일인데. 펀치, 마셜 펀치, 마초 펀치. 펀치, 펀치, 마초 펀치. 아, <laughs> 포기하지 못해, 나는. 포기 못한다. 포기했고요. 그래, 이거 곰! 곰이랑 같이 때리면서 곰 한번 해볼까? 니타 한번 해보자. 짝짝짝. 됐다. 이 곰 소환할 수 있다. 근데 곰은 보스한테 쓰는 게 아닙니다. 쫄들한테 써야 돼. 왜냐면은 보스한테 써봤자 보스한테 금방 없어지거든요. 짝짝. 데미지도 약해. 니타는 기본 공격 오백밖에 안 돼. 센 건가? 곰 소환해보자. 가라 곰돌아, 한번 가보자. 아, 곰돌아 한번 가보자. 너랑 나랑 힘을 보여주자. 잘한다 곰돌이. 곰돌이 두 번 때렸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펀치 펀치. <laughs> 펀치 펀치 맞고 그냥 없어지는데? 와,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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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체력 회복하는 거 있으면 괜찮으려나? 곰의 공격 속도가 빨라진다. 앞발 휘두르기 간격이 오십 퍼센트 감소한다. 그러면은 샥샥샥샥샥샥샥샥 이렇게 한다는 건가?
어, 니타! 아, 팔, 팔이구나. 구가 아니라. 구가 돼야 되는데 못 깰 것 같아요. 마스터는 너무나 엄청나게 어려운가 봐. 이 제시가 생각보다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좋아요. 그리고 공격이 튕기거든요. 데미지는 좀 낮지만. 어, 제시 둘이네. 쟤, 아, 쟤도 제시네. 이제시 가자. 제시야. 제시와 제시가 만났을 때 어떻게 되는 것일까? 요거를 많이 때릴 수 있는 데다가 좀 설치를 해야 되는데. 여기다, 여기다 놓자. 뒤에다. 평평평 쏴! 오리야 쏴! 오리야! 오리야 쏴! 그렇지 오리야 곡대! 오리 곡대! 오리야 쏴! 그렇지! 오리야 계속 쏴! 잘한다 오리! 오리 잘한다! 슈퍼 오리 가자! 야! 오리로 데리고 오면 어떡해! 오리야! 야, 너 오리 오리로 데리고 오면 어떡해 친구야. 왜 안 하고 있어? 구경만 하고 있어. 왜 가만히 있니 친구야. 오리를 여기다 소환해. 나한테, 나한테 끌어, 나한테 끌어, 나한테 유리해, 나한테 유인해. 오리야 쏴라 오리야! 오리야! 아, 오리야, 오리, 오리 곡딜했어요. 그래도 오리 극딜했어. 오리 좋아. 오리가 계속 뿅뿅뿅뿅뿅뿅뿅뿅뿅. 아, 몸폭 막치기야. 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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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비읍 비읍아 비읍 비읍아 할 수 있어. 마지막 희망이야 이디가. 아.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브롤스타즈 새로운 모드 보스전 고철 조각이라고 하는 거였는데요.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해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네요. 재밌었습니다. 그럼 안녕. <laughs>